안녕하세요. 마이옥션 이익규 팀장입니다. 오늘 경매 물건은 의정부시의 역세권 대단지 아파트입니다. 사건번호 2024타경 6901, 주소는 의정부시 호원동 신일 유토빌 아파트입니다. 건물 평수는 58평, 감정가격 8억 8,500만원, 현재 1회 유찰돼서 최저 매각가격 6억 1,950만원입니다. 5월 13일 날 관할법원에서 진행하니까요. 안전하게 분석해서 성공적인 낙찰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물건지 가까이 가서 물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경매 물건 층수는 19층 중에 5층입니다. 향도 남향이고요. 내부 이용 상태는 거실, 주방, 방 5개, 욕실 2개입니다. 대형 평수에 맞게 방이 여러 개니까요. 공간 활용하는데 이점이 있겠습니다. 우리 단지는 총 세대수가 1432세대, 동수는 16개 동입니다. 주차 대수도 세대당 한 대씩 배정되어 있습니다. 1432세대 중에 58평인 동일평형이 154세대입니다. 총 세대수 대비 약 10%밖에 되지 않는 희소성 있는 평형수니까요. 적정 금액에 낙찰을 잘 받는다면 추후 매도하시는데도 수월할 것으로 판단됩니다. 저희 물건지 앞에 도착했습니다. 1층에는 공동현관문이 작동 중입니다. 우리 경매 물건 우편함 상태입니다. 현재 소량의 우편물이 비치되어 있습니다. 우리 경매 물건지입니다. 임차인은 없는 것으로 판단되고요. 현재 소유자가 거주 중인 것으로 추정됩니다. 낙찰 후에 명도 부분 잘 계획하셔서 안전하게 점유권 취득해야겠습니다. 아파트 내 엘리베이터에서 지하주차장이 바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2003년 준공된 아파트치고 지하주차장 관리도 아주 양호합니다. 주차선 간 거리가 여유가 있어서 주차하시는데 불편함은 없겠습니다. 관리사무소에 방문해서 미납관리비 및 기타 부가적인 내용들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
A few minutes later.
미납관리비 확인 결과 약 40만원 안팎의 미납관리비를 확인했습니다. 낙찰 후에 낙찰자가 인수해야 될 수도 있는 부분이니까요. 이 점 인지하셔서 안전한 경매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하철 1호선 회룡역이 초역세권에 위치합니다. 도보로 얼마나 걸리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우리 경매 물건 해당 동에서 지하철 승강장까지 도보로 약 1분 거리입니다. 아주 가깝기 때문에 출퇴근 시 아주 유용하겠습니다. 우리 아파트 시세 확인 결과 시세는 약 8억 원입니다. 층수와 향을 잘 비교 분석해서 안전하게 입찰가 산정해야겠습니다. 편의시설 활용은 회룡역 역세권 상권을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상권이 아주 잘 발달되어 있으니까요. 우수한 인프라 누리시면 좋겠습니다.
날씨가 시원하네.
그리고 의정부시 회룡역 초역세권의 대단지 아파트입니다. 안전한 분석 후 성공적인 낙찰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문의 주시면 도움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마이옥션 이익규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마이옥션 경매의 꿈, 전문 컨설턴트와 함께 마이옥션 다가오는 날 경매의 승리를 밝혀.